저기요.
네?
우와, 뒤에 꽃이 있는데 마코 진짜 꽃보다 예쁜 것 같아.
음, 누가 꽃인지 모르겠죠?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정말 오늘 시작부터 이런데.
죄송합니다.
<laughs> 마코 오빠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한국으로 이사 오면은 차가 필요하잖아?
무조건 필요하지.
그치?
응.
사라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한국에 살면은 어떤 차를 살지 생각을 해봤어.
음.
근데 마코가 좋아하는 차 종류가 있잖아?
음.
어떤 종류 좋아하지?
에스유브이?
에스유브이 좋아하지.
응.
그래서 아 진짜 고민 많이 하다가 역시 우리가 차를 사면은 이거를 사야 되지 않나 싶어.
응. 오.
그래서 오늘 특별히 가져왔지.
오.
눈 감아봐. 눈 떠봐.
어? 제네시스다!
이쪽으로 와보시면 마코, 이게 우리 차야.
네. 우와! <laughs>
한국에 오면 우리 이거 타고 다니자.
우와, 제네시스의 에스유브이?
맞아.
우와.
이게 바로 제네시스의 지브이 팔십.
지브이 팔십.
어,
와, 근데 엄청 큰데?
그치.
엄청 큰데?
어, 이거 진짜 커. 아마 제네시스 에스유브이 중에 제일 큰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큰데 이거.
음!
근데 마코 원래 에스유브이 좋아하고 큰 차 좋아하잖아.
에스유브이 좋아해. 큰 차 좋아하지.
그치.
그냥 좋아하는 거지. <laughs> 현실적으로 운전을 할 수 있냐 없냐는 또 다른 문제지.
아, 그래?
응.
어, 오빠가 운전하면 되니까.
에이, 나 사고 나기 싫은데.
마코, 그거 몰라?
응? 응?
이거 타고 다니면 다 차가 비켜줘.
아, 그래요?
어.
어, 그렇구나. 와.
일단 정면부 어때?
아니, 엄청 크다. 그냥 전면부만으로도 막 그 허리 정도.
그치?
어. <laughs> 엄청 커. 엄청 높아.
야, 아, 멋있어?
와, 근데 멋있네. 멋있어.
역시 마코 에스유브이 오니까 뭔가 기분이 업되는.
S, 에스유브이 좋아해서 신나네.
야, 그럼 우리 이거 타고 한국에서 한번 잘 살아보자.
일단 내부도 조금 더 보고 결정합시다.
아, 그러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아, 자, 일단 앞은 봤고 옆부분 어때?
어.
차 크기, 사이즈, 디자인.
와. 아니, 엄청 크다. 아니, 여기에 뭐 딱 가슴 라인인데요?
마코 키보다 큰 거 아니야 이거?
마코 키보다 훨씬 커요. 마코 백육십삼이니까 엄청 크지.
와,
오빠보다 큰 거 아니에요?
오빠 백칠십삼인데?
어, 오빠보다 큰 거 같은데? 와, 엄청 크다.
야, 옆에서 보니까 사이즈 장난 아니네. 마코가 엄청 작은 여자 같아.
<laughs> 그치?
<laughs> 근데 이거 진짜 사이즈 운전할 수 있나?
<laughs>
타이어 어때?
역시 차가 크니까 타이어도 크네요.
그러니까 이거 몇 인치지? 엄청 큰 것 같은데.
음, 엄청 큰 것 같아.
타이어 디자인은 어때?
타이어 디자인은 휠도 까만색이라서 엄청 멋있는 것 같아요. 와, 뭔가 반역감이 장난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뭔가 좀 에스유브이라 그런지 딱 남자의 느낌?
음, 음, 그러네요.
어, 약간 세단은 여자 느낌도 좀 나잖아.
음, 음.
근데 이거는 그냥 완전 누가 봐도 딱 그냥 남자.
동물로 예를 들면은 사자. 아웅.
<laughs> 아이고 무서워라.
그치? <laughs> 그런 느낌? 엄청 크고 다른 차가 진짜 비키겠다. <laughs>
근데 마코 무슨 띠라 그랬지?
마코는 개지, 개.
아, 개띠니까 이거랑 좀 안 맞긴 하네, 그치?
개요. 그치? 근데 사자를 개가 운전하는 게 재밌지 않을까?
<laughs> 자, 그럼 말 나왔으니까 한번 운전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아, 마코가 한국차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어떤 거?
이 미라에 주의 표시가 있어요.
아, 그래?
응, 여기 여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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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뭔가 주의하세요 그럴 때 뜬뜬뜬 하더라고요. 그리고 차내에서 소리도 나고 일본 차는 없는 기능인 것 같아.
마코가 고급차를 안 타봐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요?
<laughs>
<laughs> 그런가? 일단 타볼까요?
이거 들어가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왜?
이거 나왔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밑에?
어.
와, 야, 이게 나왔어 지금?
이거 이거. 어. 다시 해볼까?
와, 다시 해봐.
닫으면 어떻게 되나?
그래.
어. <laughs>
와, 대박이네.
다시. 와, 이거 나오고 동시에 이 차 속도 뒤로 움직였어요.
와, 와,
역시 높으니까 이런 데 필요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밟아야 돼.
아, 밟아야 돼.
와우. 와, 엄청 높다. 잉. 와, 엄청 높다.
이거 에스유브이잖아.
응.
우리 세단 타니까 어때? 시야가 좀 다르지?
응, 달라. 엄청 높아. 위에서 보는 느낌.
역시 에스유브이 그런 게 좋아.
응, 맞아요. 근데 이 차가 워낙 커서 앞에 안 보인다.
그러면 이거 의자를 좀 더 위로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까지 올려 올려야 돼? 엄청 높은데 더 이상 올라갈 수 없어.
<laughs> 아하하하.
여기가 최고 높은데.
어때? 앞에 보이겠어?
응, 앞에 좀 보이겠어. 이거 제일 높게 해서 하나 있어요. 여기 또 여기 크리스탈.
마코가 좋아하는 크리스탈이네.
네, 크리스탈 예쁘다.
뭔가 돌리고 싶게 만든.
네네, 맞아요.
근데 사라가 이거 만지면 진짜 좋아하겠다.
<laughs> 이거 안 돼. 이거 뭘까? 이거. 어? 움직이긴 한데? 어? 어? 오! 여기서 충전할 수 있네요. 다시?
오, 멋있다. 이 크리스탈이 이쁘다. 이건 뭘까? 푸슈. 천장에 이런 게 있는데 이 라이트도 뭔가 좀 고급스럽게 모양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켜볼게요.
오, 어떤 소리가 날지. 오, 이것저것 불 다 들어오네.
어때요? 어, 이 스크린이 다 하나잖아요. 쭉. 그래서 엄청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운전석 옆에 키면 이렇게 표시가 나오네요. 크라 같은 것도 여기서 조절할 수 있네요. 엄청 깔끔하다.
마코, 사라 옷이 벌써 작아졌어. 진짜 쑥쑥 크지? 근데 우리 생활비 괜찮아?
오빠 걱정하지 마. 요즘 카드도 현금 캐시백을 최대 십칠만 원 받을 수 있어. 이왕 카드 쓰고 현금 받고 쓰는 게 더 좋잖아? 아정당 홈페이지에서 일 분이면 신청 가능해서 진짜 편해.
정말? 진짜 좋다.
게다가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휴대폰도 가만히 두면 최대 백이십팔만 원 손해야. 인터넷 티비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최대 삼십만 원, 휴대폰 전환지원금 최대 오십만 원까지 약정 끝날 때마다 꼬박꼬박 받을 수 있어.
그렇게나 많이 준다고?
응, 법이 정해준 지원금이라 당연히 챙겨야 해. 이 모든 걸 설치 당일 현금으로 받을 수 있어. 전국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에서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무료 상담도 되고 다른 데보다 혜택이 적으면 차액의 백이십 퍼센트 보상해주는 제도도 있어.
이십사 시간 일해주시는 분들 진짜 감사하다.
아정당이 이사, 청소도 유명한데 이사 당일 불만족 시 전액 환불하는 보장이사도 돼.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도 꼭 한번 이용해보세요. 인터넷 정수기, 이사, 청소, 카드까지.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
아정당!
이 차가 하늘 볼 수 있는데 이걸 열고 싶은데 여기에는 왠지 없는 것 같아요. 어딜까? 여긴가? 눌러볼까? 어?
와.
와! 어? 창문을 조금 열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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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와, 마코 손 밖으로 나와 있어.
대박!
이거 여니까 무슨 오픈카 느낌 나네.
그러네! 와, 엄청 좋은데? 와, 재밌어!
아, 우리 차는 아예 안 열리잖아 지금.
그치, 그치. 창문이 있는데 못 열어요. 와, 너무 좋다.
그러니까 날씨 좋은 날은 이거 열고 오픈카 하고, 비 오는 날은 닫고.
와, 와. 에? 한국에 오면 이 차 사준다고?
<laughs>
한국에 오면 이 차 사준다고요?
아, 우리 좀 더 우리 뒤에서 타보고 제대로 고민을 해본 다음에 생각 한번 해보자.
알았어요.
일단 조수석 한번 타볼래?
응. 어.
조수석에 타볼게요. 어, 여기도 나오네.
오, 여기도 나왔어?
어.
이야, 대박이다.
에휴. 와, 넓네. 우리가 제네시스 지 팔십에 타봤는데 그 조수석보다는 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리 그냥 쫙 뻗어도 남네, 그치?
응, 응.
와, 역시 공간이 훨씬 더 여유 있어요.
너무 넓다.
그래서 마코, 이 차 마음에 들었다고?
응. 응.
그럼 고객님 결제하셔야죠?
네. 네.
이거 얼마인지 가격 한번 보시고.
네. 어, 어마어마하네요. <laughs>
<laughs> 얼만데?
일억 칠백만 원.
와, 드디어 일억을 넘어버렸네.
아이고, 어떡해.
근데 진짜 일억이면은 벤츠나 비엠더블유 살 수 있네.
음. 아니, 일억이면 엄청 많이 살 수 있는데.
그치. <laughs> 마코 전에 타던 경차 열 개 살 수 있네.
<laughs> 와, 차에 일억. 와.
어때?
우리가 만약에 지갑이 따로따로야. 근데 오빠가 사고 태워준대. 그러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지갑이 같이 쓰잖아요. 오빠가 번 돈도 마크가 번 돈도 상관없이 같이 쓰잖아요. 그 중에서 일억을 쓴다고 하면 <laughs> 아, 엄청 비싸네.
<laughs>
다시 생각해보자. 다시 생각해보자. 캄 다운. <laughs> 그렇게 할 것 같아.
야, 일단 의자 느낌 어때?
어, 엄청 좋죠. 당연히 좋지.
아, 당연히 좋아?
당연히 좋지.
<laughs>
뒤석도 다 보시라고요.
아, 그래요? 일단 뒤 타보고?
네, 네, 다 보고.
그래, 그래. 어.
그럼 뒤석 타볼게요. 해쇼.
야, 어떠세요, 사모님?
어, 엄청 좋은 것 같아. 편해. 아, 공간이 넓어요. 다리 공간도 충분하고 위도 넓고 그리고 하늘을 볼 수 있고 엄청 좋다.
아, 하늘. 아, 그러네. 아까 이거 문 열었네.
응.
야, 확실히 개방감이 진짜 위에 공간이 특히 되게 많은 것 같아, 세단보다.
응. 우리 테슬라는 문을 열 수 없고 아까처럼 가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엄청 더우니까 따로 가리는 걸 붙이는데 그걸 붙이는 것도 시간 많이 걸리고 크고 그러는데 근데 이거는 버튼 하나로 창문까지 열 수 있으니까 엄청 좋다.
맞아.
그리고 하나 궁금한 게 있어.
어떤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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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
본 적이 없어.
어, 눌러봐봐.
아, 불이랑 거울이다.
오.
보통 차는 거울이랑 라이트가 앞에 있잖아요. 근데 두 개 있어요. 봐봐.
아, 여기도 있어?
어, 뒤속에 두 개 있어요.
와, 대박이다.
와, 이런 게 또 있구나.
이게 아마 사모님들 화장 고치시고 하시라고.
그렇네요.
야, 그리고 패널 이거 장난 아닌데?
이거?
어.
엄청 커.
왜 이렇게 커, 이거?
어?
왜?
아, 넷플릭스, 유튜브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거 진짜 한 대씩 두 대 있네, 여기.
음, 대박이다.
왜 이렇게 크냐? 우리 테슬라는 여기 조그만 거 하나 달려있는데 좀 클래스가 다르긴 하네.
응, 응, 응. 응. 여기는? 아, 여기 드링크 홀더 하나.
아, 여기서 커피 마시면 되는 거야?
응, 아니, 물.
아, 왜? 커피 안 돼?
커피 안 되지.
왜 안 돼?
아, 지저분해져.
아, 커피도 못 마셔?
얼마나 비싼데. 이슈.
야, 마코 어떻게 오빠가 앞에서 운전하고 사라랑 마코 뒤에 여기 안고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
응, 괜찮을 것 같아.
카시트 어디다 설치하지?
카시트 졸업한 다음에.
에?
카시트는 안 되지, 여기서.
카시트 안 된다고?
응.
그럼 사라 어떻게 타?
사라가 조금 더 크면 이게 좋은 것 같아.
왜?
아, 지저분해지잖아. 그리고 좋은 게 하나 있어.
어떤 거?
여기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이 가운데 공간이 높잖아요, 가솔린 차는.
아.
근데 낮아서 괜찮은 편인 것 같아. 전기차는 없고 지난번에 다 지 팔십은 높고 좀 아쉬웠는데 이게 딱이네. 이게 딱이다.
<laughs>
그럼 트렁크 또 없네.
아, 또 어디 눌러야 이거 열리는 거야, 이거?
아이고, 참 어려워요. 한국차가 트렁크 열기. 아니었어요.
아니었어?
응.
아, 그거 어디 밑에 있나?
음, 없나?
아, 거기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어디?
그 번호판 위쪽에 없어?
없는 것 같아. 여기 라이트.
가운데쯤에.
가운데?
아, 알았다.
없는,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이거 아니야?
이거? 여기?
어.
헉, 진짜네!
오, 드디어 찾았다.
와!
왜? 왜 그래?
<laughs> 엄청 넓다.
아, 그래? 야, 이거 심하다. 너무 넓다. 와.
아, 오빠!
왜?
이거 다섯 명 아니네.
그러면.
일곱 명.
아, 아.
여기 시트벨트도 있고, 이거 의자예요.
그러네. 칠 인승이었구나, 이거.
여기서 조절할 수도 있고. 어?
오. <laughs> 와.
어? 자동이야.
<laughs> 와, 그러니까 짐 많이 넣을 수도 있고, 일곱 명 탈 수도 있고.
어.
너무 좋은데?
아.
마코, 우리 이 차 사면은 애기 앞으로 몇 명 더 놔도 되지?
어? 응. 마코는 조수석에 타니까 애기 다섯 명 가능하네. 그래서 또 네 명 나면 되겠다.
그러네. 와, 딱인데?
네 명 타면 근데 짐이 <laughs> 별로 못 나.
<laughs> 그러네. 우리가 한국 와서 지금 캐스퍼도 타보고 지 팔십도 타보고 지브이 팔십까지 타봤잖아.
응. 응. 지브이 팔십? 응.
어, 우리가 만약에 한국에 살면은 어떤 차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응.
지브이 팔십?
아, 이거?
응.
왜?
멋있어. 멋있는데 엄청 크니까 조금 작은 버전이 없나요?
아, 있긴 해.
어.
지브이 칠십, 지브이 육십.
지브이 칠십? 오, 좋네.
<laughs>
지브이 칠십, 육십 가자.
아, 이건 너무 커서 운전 못해?
못 타고 일곱 명 탈 데가 별로 없어서. 그치?
그렇긴 하지.
응. 현실적으로 생각하면.
근데 그렇게 말하지만 오빠는 알고 있어. 사실 마코가 아까 가격 보고 너무 비싸서 <laughs> 뭔가 이유를 찾는 거 아니야?
응. <laughs> 그치. 엄청 비싸긴 하지.
야, 근데 진짜 멋있긴 하다.
응. 근데 이런 고급차에 타볼 기회가 없으니까 좋은 경험했어요. <laughs>
<laughs> 우리 몇 년 정도 지나면 이런 차 탈 수 있을까?
안 탈 것 같아.
왜?
엄청 비싸니까.
그렇지.
차에 천만 원 느끼 좀 그렇다.
네, 이건 진짜 어, 천만 원이면은 뭐 집 살 수도 있겠는데, 이거?
가치관.
조그만 집 하나?
응. 그럼 오빠 화이팅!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